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탄소화합물의 규칙성, 생명체를 구성하는 다양한 탄소화합물이 특정한 규칙에 따라 결합하여 만들어진다는 것을 배우겠습니다. 먼저 생물체의 구성 물질을 확인하고 해보기 활동을 통해 탄소화합물의 구조를 볼 거고요. 탄소화합물이 다양한 이유와 주변의 탄소화합물의 예시를 학습하고 문제를 풀고 마칠게요. 여러분, 우리 몸을 구성하는 주요 원소는 어떤 게 있을까요? 산소가 가장 많고 그 다음이 탄소, 그 다음이 수소예요. 그럼 우리 몸의 구성 물질은 무엇이 있을까요? 개인차가 조금은 있겠지만 물이 가장 많고요. 그 다음이 단백질, 지방, 무기염류, 탄수화물의 순서로 많이 있어요. 참고로 무기염류란 칼슘, 인, 칼륨, 나트륨 등 탄소를 포함하지 않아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는 영양소들을 뜻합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은 탄소가 수소, 산소, 질소 등과 공유결합하여 만들어진 탄소화합물인데 이 세 가지의 구조를 살펴볼게요. 먼저 단백질의 일부를 원자 모형으로 표현할 텐데 탄소 원자는 검정, 산소는 빨강, 질소는 파랑, 수소는 하얀색 모형을 사용할게요. 그리고 이때 탄소는 원자가 전자의 수가 네 개이기 때문에 팔전자 규칙을 만족하기 위해 총 네 군데의 전자를 공유해서 결합해야 해요. 원자들이 결합하는 것을 서로 손을 잡는 것으로 생각하면 다른 원자와 결합할 수 있는 팔이 탄소는 네 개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마찬가지의 원리로 산소는 원자가 전자가 여섯 개이므로 결합을 두 군데 할 수 있고 질소는 원자가 전자가 다섯 개로 결합을 세 군데, 수소는 원자가 전자가 한 개로 결합을 한 군데 할 수 있겠죠. 그럼 단백질 일부의 구조를 봅시다. 이중 결합은 긴 막대를 두 개 연결해서 나타냈고요. 영상의 제일 왼쪽 탄소는 팔 세 개를 더 연결해야 하는데 깜빡했네요. 참고하세요. 이 모형을 화학식으로 나타내 보면 오른쪽과 같이 돼요. 실제 모형과 비교해 보세요. 그리고 교과서에 필기해 놓으세요. 그 다음은 지질인데 지질이라는 개념 안에 지방이 속하는 거예요. 지질의 모형은 영상과 같고요. 화학식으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아요. 너무 길어서 가운데는 조금 생략했어요.
세 번째, 탄수화물. 영상은 포도당 분자를 표현한 거예요. 탄소가 여섯 개, 수소가 열두 개, 산소가 여섯 개 있죠. 화학식은 오른쪽과 같고요. 보통은 탄소를 생략하고 다음과 같이 나타냅니다. 그러면 방금 본 단백질, 지질, 탄수화물에서 공통적으로 중심이 되는 원소는 무엇인가요? 네, 탄소 원자들의 결합으로 중심의 기본 골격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탄소예요. 그리고 탄소, 산소, 질소는 원자 한 개당 몇 개의 공유 결합을 하나요? 팔의 개수를 보면 되죠. 탄소는 네 개, 산소는 두 개, 질소는 세 개예요. 탄소는 네 군데나 결합할 수 있다 보니까 다른 원소에 비해 다양한 종류의 화합물을 만들기에 유리하겠죠. 그럼 탄소화합물의 종류가 다양한 까닭 두 가지를 정리해 봅시다. 사진을 보면 검정색이 탄소, 초록색이 염소, 흰색이 수소 원자니까 제일 왼쪽은 씨에이치 포, 메테인이고요. 그 다음은 수소 원자 하나 대신에 원자가 전자를 일곱 개 가지는 염소 원자가 결합해서 씨에이치 쓰리 씨엘, 클로로메테인이고요. 염소 원자 두 개가 결합하면 다이클로로메테인. 참고로 명칭은 몰라도 됩니다. 그 다음 염소 원자 세 개가 결합하면 염화메테인. 그리고 탄소의 네 개의 염소가 모두 결합하면 사염화탄소가 됩니다. 이렇게 탄소는 원자가 전자가 네 개라 원자당 최대 네 개의 공유 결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원소와 결합해서 다양한 탄소화합물을 만들 수 있어요. 두 번째, 다른 탄소와도 잘 결합하기 때문에 여러 개의 탄소 원자가 연결되면서 다양한 구조를 형성해요. 사슬 모양, 가지 달린 사슬 모양, 그리고 고리 모양, 그 다음 이중결합, 그리고 삼중결합. 이러한 구조들이 반복되면서 복잡한 구조의 고분자 탄소화합물을 다양하게 만들 수 있겠죠. 정리하면 다음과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주변에는 어떤 탄소화합물들이 존재하고 있을까요? 먼저 왼쪽은 뭔가요? 매니큐어를 지울 때 사용하는 액체로 냄새가 지독하죠? 네, 아세톤이에요. 그리고 요즘 많이 사용하는 손소독제는 대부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에탄올로 이루어져 있어요. 에탄올도 탄소가 주요 구성 원소인 탄소화합물이에요. 여러분도 주위에서 탄소화합물의 예시를 찾아보세요.
그러면 확인 문제를 풀고 마칠게요. 일 번. 탄소를 기본 골격으로 수소, 산소, 질소 등이 결합해 만들어진 화합물은 탄소화합물이고요. 이 번. 탄소 원자 한 개는 최대 몇 개의 공유 결합을 하죠? 네 개죠. 삼 번. 탄소화합물의 종류가 다양한 까닭을 탄소의 결합 규칙과 관련지어 써보자. 오늘의 가장 핵심 내용이었죠? 두 가지 내용을 써보세요. 여기까지고요. 학교에서 봅시다.